지볶행 리뷰 시작하겠습니다. 저는 제이고요.
저는 P입니다. 고비 사막 간대 오늘은.
이제 본격적으로 초원을 엄청 달리네.
음. 차량으로 이동하는데 끝이 없는 사막을 보면 좀 무서울 것 같기도 해.
무서워?
아니 나는 한 번도 경험 안 해봤는데 그냥 뭐 영화 같은 데서 보면 앞에 산밖에 안 보이는데 막 도로가 쭉 있는 도로를 막 달리잖아.
응, 응,
몽골이 약간 그런 느낌 아닌가? 그러다가 갑자기 도로도 끊기고 그럼 좀 무서울 것 같아.
음.
앞에 아무것도 안 보이면.
보통은 그거를 막 탁 트이고 개운하고 막 시원하다고 표현하는데 피는 그거를 무섭다고 표현하는 거 보면 약간 사이코패스인가?
아, 그런가? <laughs> 어, 그런가?
그 몽골이랑은 안 맞네, 피는.
음, 몽골이 좀 무섭다기보다 좀 알지 못한 두려움이 있어.
무서워? 어, 이거 이 착시현상 같아, 여기.
음, 그러네. 가드레일이라고 하나? 자전거로? 옥순이가 감기가 많이 걸렸나 보다.
어, 코가 완전 꽉 막혀놨네?
음, 시내에서 한 시간 반밖에 안 걸리나 보지, 고비 사막이?
모르겠네. 이제 그 다음 스팟으로 가는데 그 정도 걸리겠다는 것 같고.
음, 준모드? 아, 그 다음 도시까지 한 시간 반 정도 걸리는 거구나. 여기는 중국 같은 느낌이다, 건물이. 빨간색 막 있는 거 보니까. 한국에서 물건을 안 가져가도 되네. 다 마트가 있네.
응, 그럼.
가격이 좀 비싸려나?
아이, 뭐 얼마나 비싸겠어. 그, 거기 가서 필요한 것만 딱 사는 게 낫지.
음,
진짜 허허벌판에 되게 척박한 땅에 건물이랑 <laughs> 도로가 있는 느낌이다, 여기는.
음, 음.
뭐 놓고 왔나 보다, 영식님이.
왜?
마트에.
뭐, 뭐. 핸드폰? 그럼 빨리 얘기해야지. 어, 돌아가게. 그치, 막 챙길 게 많으면 기억 안 나. 쿨하네, 영식이. 어디 있겠지, 뭐.
돌아가야 될 것 같은데.
그래, 돌아가지, 왜.
아, 근데 일단은 가지고 있는 걸 잘 살펴보고, 음. 그러니까 나 저럴 줄 알았어. 그러니까 이게, 어, 막상 돌아갈 일이 아니야.
음,
내가 가지고 있을 수도 있어.
음. 가방 좀 뒤져보지.
근데 이제 당황하고 내가 놓고 왔다는 생각이 먼저 들면 이제 내 마음속에서 아, 내 안에는 없구나라는 밑바탕이 깔려 있으면은 제대로 안 찾게 되지.
어, 음, 음, 음. 음. 기억했네, 그래도. 그 다행이다.
그 옥수님 그래도 짜증 안 낸다. 막 영식님 옆에서 막 부산스럽게 돌아갈 것처럼 막 그랬는데 그런 게 안 하네.
그러게. 음. 아니, 그냥 편하게 자지. 왜 안 자려고 해. 미리 좀 차에서 자면 되는데. 피곤하니까. 그리고 지금 차가 막 떨리기 때문에 뒤에 탄 사람도 되게 피곤할 거야.
음, 피곤할 것 같아.
운전하는 사람도 물론 피곤하겠지만.
이게 소음도 그렇고 승차감도 별로 좋은 상태는 아닐 것 같아.
음.
와, 진짜 끝이 없구나, 사막이. 차는 진짜 귀엽네. <laughs> 지난주에도 얘기했지만.
음, 차는 되게 귀엽게 생겼네.
음,
나는 되게 대자연을 정말 좋아하거든?
음,
근데 몽골은 이걸 보고 나니까, 아, 안 가도 되겠다 <laughs> 라는 좀 마음이 계속 드네.
음, <laughs> 어,
원래는 이런 걸 보면, 아, 저기 진짜 가보고 싶다. 막 이렇게 보- 원래 여행 뽐뿌가 더 오잖아.
음,
근데 반대가 됐네.
음. 그 전 기수들은 유럽 가고 막 이랬잖아. 여행지를 갔잖아.
프라하, 어.
어, 얘네들 좀 좋은 데 가지. <laughs> 로망이어서 몽골 온 건가? 근데 너무 고생되잖아.
아니, 근데 뭐 이 사람들 좋은 여행 시켜주려고 이 프로그램을 짜는 게 아닌데, 결국에 이 사람들을 데리고 프로그램 하나 만들려고 하는 건데, 자기들이 좀 그림 나올 만한 곳으로 가겠지.
그래서 이, 음, 음. 아, 여호발판 위에.
근데 굉장히 넓다.
어, 휴게소가 있네, 그래도.
근데 몽, 몽골이 워낙 넓으니까 뭐. 여기에서 이제 밥 먹고 가는구나.
어,
어, 이거 예고편에 나왔던 그 화장실이다.
어.
그 바람 불어가지고, 어.
손에다 묻었다던. 아니, 근데 화장실이 너무 개방돼 있는 거 아니야? 거의 노상방뇨 수준이야.
근데 여기서는 일상이겠지 뭐.
어,
여자 화장실도 밖에서 다 보인다고? 그쪽에 도로던데.
어, 그래서 그나마 반대로 해놨네. 화장실에서 본 풍경을 덜 보여줘.
음. 그 어, 엉덩이도 보게 되는 건가? 엉덩이 까는 거?
앞으로 보는, 앞으로 보는 거니까 엉덩이가 보이는 건 아니지. 시야가 이제 오픈되어 있는 거지.
음, 좀 그러긴 하겠다. 근데 이제 적응되면 난 괜찮을 것 같아.
어,
그러니까 이게 다른 사람들도 신경 안 쓰는 분위기면, 그러니까 차는 지나가잖아.
어, 음, 음, 음,
뭐 멈추는 게 아니잖아. 특별히 뭐가 보이는 거는 아닐 거고, 막 그런 거면은 나중에는 적응될 것 같긴 한데, 사실 불안하지.
어, 음,
그러니까 소변이면은 이제 금방 끝나는데, 만약에 막 큰 일을 해결해야 된다고 하면, 그건 진짜 좀 불편할 것 같긴 하다.
어, 어, 어. 음. 제이 말이 맞는 것 같아. 이게 지금은 우리는 안 그러니까 가면 보면 신기하니까 보게 되잖아.
음,
근데 일상인 사람들은 뭘 봐, 남 화장실 간 거를.
음,
그러니까 안 보겠지. 신경도 안 쓰겠지, 뭐.
음. 밥 먹으려고 앉아있는 자리에 소변 흘러가는 이야기에는 하면 돼, 안 돼?
안 되지. 나중에 하지.
음,
그리고 옥순이는 별로 알고 싶지 않았을 것 같아.
음.
음, 옥순이가 의외로 되게 쿨하다, 그지?
어, 옥순님 원래 그랬어.
어.
어.
음. 그러니까 이십사 기 방송할 때는 옥순이가 약간 목표가 그거였잖아. 애들을 다 꼬셔가지고 나한테 오게 해야지. 이런 목표를 가지니까 좀 왜 저렇게까지 막 할까 이렇게 생각했는데, 그러면서 이제 옥순이에 대해서 잘 알 수 있는 기회가 없었어. 근데 오히려 이렇게 둘이 있으니까 굳이 꼬실 필요가 없잖아.
음,
플러팅할 이유가 없잖아. 그러니까 좀 옥순이의 성격에 대해서 좀 잘 보게 되는 것 같아. 영식이도 그렇고. 근데 영식이는 우리가 본 거에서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.
음.
<laughs>
이제 옥순님이 자기가 티비에 나오는 게 목표였다고 하잖아. 그러면 어쨌든 이 티비에 나오고 방송 출연하고 이런 거에 꽤나 야망이 있는 사람이었던 것 같은데 그 기수에는 정말 여러 사람이 있잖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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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자기뿐만 아니라 거기에서 자기가 완벽한 주인공이 좀 되고 싶었던 것 같아. 그러니까 그렇게 쉴 새 없이 막 돌아다니면서 플러팅하고 사람들 마음 다 얻고 결과적으로 어쨌든 표도 막 다 얻고 막 이랬잖아.
음, 음, 음,
근데 이번 프로그램은 그냥 누가 봐도 주인공이 본인이잖아. 뭐 애쓸 필요가 없는 거지.
음, 음,
여기에서 막 그런 플러팅을 할 이유도 없는 거고.
음.
좀 다른 것 같아, 상황이.
그래서 오히려 지금 모습이 더 보기 좋은 것 같아. 그때보다. 털털하니. 현지에서는 좀 냄새가 있나 봐.
음,
우리나라에서 양고기 먹으면 냄새 있다는 느낌 별로 없잖아.
음,
그래도 안 가리고 잘 먹네. 양고기는 한 번 냄새 맡으면 그 냄새 계속 올라오기 때문에 좀 먹기 힘들거든.
음, 음,
안 맡으면 모르는데.
음, 누린내가 나는구나.
음, 음, 맞네. 목베개가 있긴 해야 될 것 같다. 그치?
음. 근데 저기 의자가 이렇게 목까지 올라오나?
음. 목 받침대는 있는 것 같은데 좀 작은 것 같아.
음. 어, 나는 멀미 좀 할 것 같은데. <laughs> 그냥 쭉 달려서 상관없나?
음.
멀미 안 하나?
글쎄, 이게 이 차를 난 처음 봐서 어떨지를 모르겠네. 근데 일직선의 도로가 많으면 좀 이렇게 앞뒤로 넓게 할지 편하게, 그치? 어쩔 수 없나, 방송 때문에? 너무 딱 붙어 앉으니까 불편하겠다. 오래 가는데. 차도 고장났네, <laughs> 가는 길에.
음.
물론 이 사람들 차는 아니지만.
아, 오프로드다. 오, 비포장도로야. 이제 비포장도로 달리는 거야.
엄청 멋있긴 하다. 어, 근데 바람 소리가 너무 심하다.
음. 사막은 힘들어.
음, 그러겠지.
모래 날리고, 막 눈에 들어가고, 카메라에 들어가고 난리야.
음.
이런 데서 돌자갈 잘못 밟으면은 차 뿌르렁 뒤집히는 거 아니야?
<laughs> 안 뒤집히겠지. 근데 여긴 다 사막이잖아. 그리고 엄청 넓잖아.
음, 음.
근데 핸드폰이 될까?
뭐 됐다 안 됐다 하나 보지?
어, 기지고.
근데 잘 안 되지 않을까?
나도 그 왠지 그럴 것 같거든.
음. 그리고 이게 워낙 오래 차를 타고 달리니까 뭐 먹는 것도 마음 편하게 못 먹을 것 같아.
음,
내가 언제 또 막 배가 아프고 이럴지 <laughs> 모르니까.
음. 게르 왔다, 게르.
음, 게르다.
유목민 게르래. 사람이 사는 곳이야, 그냥.
왜 그러는 거야?
화장실 가고 싶대. 큰 거.
아, 영식님?
음.
아니, 피가 왜 영식님 똥 알고 먹었다고 왜 억지 써가지고.
아, 난 그냥 한 소리인데 아무 생각 없이. <laughs> 아, 그래?
아니야, 확신에 차서 했잖아. 이게 조그마한 염소 귀엽다. 귀엽게 생겼네. 염소, 조그마한 염소들은 귀엽지.
근데 큰 애들은 막 와서 박잖아.
어, 그치. 뿔이 이렇게 나가지고.
음.
와, 뒤로, 뒷걸음질 이렇게 두 번, 세 번 쳐도 칵 가서 박- 박지.
아, 아.
근데 염소들이 무슨 강아지들 같다. 색깔이 되게 다양하고.
음, 그러게. 그러네. 보니까.
나 염소 흉내 잘 낸다? 해볼까?
아니.
왜?
왠지 잘 낸다니까 좀 시키기가 그렇네.
해볼까?
해봐, 한번.
음량 줄여서 보내. 염소 같았지?
어. 그러면 유목민이니까 이동할 때 이 양과 염소를 다 데리고 이렇게 막 이동하는 거구나.
어, 그치. 그치.
그럼 이동하는 시기가 있나? 주변에 풀이 떨어지면?
음, 뭐 그러지 않을까?
물 떨어지면? 뭐 이런 식으로 이동하는 건가?
아, 색깔로 찾아주나 보다. 어미를.
음.
이게 문제의 그 염소, 염소 콩이다. 염소 똥인데. 근데 피도 염소 똥이 어떻게 생겼는지 몰라? 피 도시 남자잖아.
근데 본능적으로 알 수 있지 않을까? 이게 먹는 건지 먹지 못하는 건지는? 누가 바닥에 있는 거를 그게 콩인지 꽁인지 먹어봐. 일단 바닥에 있잖아.
바닥에 있는 거 안 먹었고 그 이렇게 먹이통에 있는 걸로 먹긴 했어.
음. 그러니까 그 먹이통에 있는 게 콩이어도 그게
그치, 염소밥이면 보통은 먹진 않지.
안 먹잖아. 그걸 왜 먹어봐야 되냐는 거지 나는.
근데 뭐 모르는 사람은 뭐 <laughs> 난 좀 이해가 안 가지만 모르는 사람은 뭐 그렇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.
화면으로 클로즈업 해줬잖아. 여기 게스트들은 똥인지 콩인지 헷갈린다고 하잖아. 나 그냥 딱 봐도 똥이야.
아니 근데 뭐 염소가 풀 뜯어먹고 싼 거라서 뭐 그냥 뭐 어, 크게 냄새 안 날 것 같기는 해.
음. 아, 나만 안 먹으면 되지 뭐. 어, 어. 영식이도 똑같은 말 하네.
어, 어, 어.
<laughs> 제이랑.
이게 막 사료를 먹고 다른 것도 먹고 이제 배출하는 거면 좀 상태가 이제 고약할 텐데 저게 저렇게 바싹하니 바닥에 깔려 있어도 냄새도 안 나고 이렇게 건조한 거는 이제 뭐 이렇게 깨물었어도 막 엄청 역하진 않았을 거야.
어, 어, 음, 음,
근데 어쨌든 똥을 씹은 거니까 좀 그렇긴 하지.
음, 그치. <gasps> 야, 이런 너무 가파른, 너무 가파른 산길이 아니야, 이건?
에? 이런 데를 푸르공으로 가?
오, 이거 진짜 엎어지겠다. 기분이 엎어진 느낌일 것 같아.
어떻게 저런 데를 어떻게 올라가? 진짜 대단하다. 아, 나는 너무 무서울 것 같은데? 푸르공으로 올라간다는 게 너무 신기하다.
이렇게 기울어져 있어, 봐봐. 차가.
오, 되게 달달달하면서 다 올라간다.
근데 막 그렇게 빨리 달리진 않나 보네. 산악 지역에서는.
일곱 시간 삼십 분. 와, 진짜 힘들겠다.
사막에 태양도 이렇게 있는데 지금 추운가 보다.
음, 음, 음,
그지? 막 패딩을 입고 있네? 음, 근데 보기에는 엄청 더워 보이는데 그러지 않은 모양이구나.
음. 근데 몽골이 거의 대부분 춥지 않아?
난 잘 몰라.
더운 날이 거의 없지 않나? 거의 대부분 춥거나 아주 춥거나 난 좀 그렇게 날씨를 알고 있긴 하거든?
어, 음, 아니, 사막이라고 하니까 더울 것 같잖아, 왠지.
음,
멋있긴 하네. 누가 이렇게 돌 쌓아놨네.
돌탑?
어. 근데 이런 광경은 좀 보기 힘든 광경이잖아. 육안으로 보기엔. 무야호 이게 뭐야? 무야호?
무야호?
어.
그거 무한도전에서 나왔던 유행어야.
어, 뭐 뜻은 없어?
응.
무야호?
근데 일반인이 어떤 아저씨가 한 건데 그게 엄청 밈이 돼가지고.
음,
<laughs> 그니까 우리도 몰랐어. 어, 선글라스 막 같이 찾고 있었어. 근데 쓰고 있어. 바람 불고 막 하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나 보다.
음, 일곱 시간 반 와서 또 잠깐 쉬었다가 또 가는 거구나.
그니까. 음. 그러니까 몽골 여행이 저렇게 이동이 엄청 많다 그랬어. 이동을 계속해야 돼서 되게 힘들다고 난 들었거든.
음, 맞아.
대부분의 시간이 이동이라고.
아직도 백 킬로미터 남았대. 하루 종일 달리는구나, 하루 종일.
음. 그리고 또 뭐 해 지기 전까지 빨리빨리 다음 목적지 가고 해야 될 거 아니야?
음, 더 젊었을 때 가야 돼. 새로운 걸 보고 고생해도 아, 이거 다 보탬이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이럴 때 가야지.
<laughs> 어, 여기 숙소가 좋아 보이네. 게르 깔끔하니.
여기는 깔끔하네.
발사가 아니라 바야를란데. 도시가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. 다 그 직사각형으로 이렇게 테두리를 해놨네.
담장인가 보지?
신기하네.
전기는 어떻게 끌어올까? 자가발전기가 있나?
짐을 또 다 내리고 싸서 내일 또 다시 출발해야 되고. 내부는 좋겠지.
음, 내부 괜찮네. 안 춥나? 그럼 게르는?
음, 추울 것 같아. 음. 한 번도 따뜻한 적이 없을 거 아니야. 차에서도 춥고 밤에는 더 춥고.
<gasps> 영하 이 도래 사월이.
이거 전기장판 나름 깔아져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추울 것 같기는 해. 라꾸라꾸가 왜?
침대.
응.
침대 상표잖아. 그 접이식 침대.
아,
근데 이제 본인이 아는 단어만 들은 거지.
또 양고기.
근데 맛있겠다.
어, 이거는 좀 맛있어 보인다.
어.
근데 또 누린내 날 수도 있으니까.
맛있어. 보- 아, 아까 휴게소에서 음식이 진짜 별로였나 보다.
휴게소는 음식이 솔직히 맛있을 수가 없잖아.
음, 그래도 양고기는 아닌가 보네.
양고기인 것 같아. 여기 양고기 말고 무슨 고기가 있겠어.
어, 근데 영식이가 소갈비라 그랬어.
그러니까 질긴 소갈비찜 같은 느낌이라고.
아, 아.
소갈비는 아니겠지.
음. <laughs> 결국 라면 먹는 거야?
음. 어우, 맛있겠다, 라면. 그래, 게르 안에서 라면 맛있겠다.
이제야 밥을 좀 먹네, 옥순이가.
밖에다 내다 놓으면 되지. 밖에 마이너스라며. 근데 염소가 와서 다 뜯어먹는 거 아니야? 밖에 삼겹살 내다 놓으면? 몽골 가면 잘 안 씻게 될 것 같아. 이만 닦아도 다행이지 뭐. 나는 그냥 얼굴 닦을 물티슈 같은 것만 챙겨갈 것 같아.
음.
아, 씻을 수 있는 마지막 게르야?
헐.
근데 나는 안 씻어도 돼. 왜냐면 지금 계속 춥잖아. 땀도 한 방울 안 흘리잖아.
음,
그냥 나는 약간 샤워 티슈 같은 거로 닦고 나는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.
음,
근데 이제 뭐, 입 닦고 세수는 좀 해야겠지. 그런 건 좀 꿉꿉하니까. 근데 막 몸을 막 씻는 것도 이게 날이 너무 추우니까 안 씻고 싶을 것 같아.
음,
막상 저 상황에 가면.
음,
저 때는 뭐 내가 뭐 씻고 싶은 욕구나 막 찝찝한 게 더 클까? 따뜻하게 몸을 유지하고 싶은 게 난 더 클 것 같거든.
음. 그리고 뭔가 쾌적한 환경이 아닐 테니까 또 더 그러겠지.
음, 영식님 꼭 씻어야 자는 스타일이구나.
음, 음, 그런가 봐.
그래, 씻는 걸 포기하면 돼.
나도 씻는 건 뭐 그렇다 치는데 화장실이 좀 불편하면 힘들 것 같아.
음,
화장실이 좀. 물론 작은 거는 그냥 막 해도 되는데 큰 거는 문명에 찌들어 있나?
음, 음. 나는 가면 다 적응은 될 거라고 봐. 그러니까 하루 이틀은 좀 힘든데 그 뒤는 이제 이 신체 변화도 이 환경에 맞춰서 어, 좀 되지 않을까.
음, 음, 어, 잘해. 음.
별은 무슨 별이야. 추워. 옥순님 진짜 부지런하네. 화장하려고.
아, 그래? 그래 빨리 일어난 거구나.
아니, 근데 원래 부지런한 사람 같아.
음,
저때 딱 벌떡 일어나기 쉽지 않은데 첫날도 그렇고 둘째 날도 그렇고 바로바로 그 시간에 딱 일어나잖아.
음,
근데 아침에 춥고 이러면 진짜 일어나기 싫을 텐데.
음.
교수님은 머리까지 다 감았네.
아, 우유에? 어,
그런 것 같아요. 오늘 아침에 젖소에서 직접 짜온 거 아니야?
어.
저런 거 잘못 먹었다간 진짜.
그렇지. 화장실 가야지. 그지.
<laughs> 마트에서 산 우유래.
다행이다. 옥순이 좀 나이가 많은 편인가? 서른여덟 그쯤인가?
팔십팔 년생? 나 그렇게 알고 있는데.
어, 그럼, 그래, 많지 않은데?
서른일곱.
어.
만 서른일곱일 것 같은데?
나 옛날에 친구 중에도 우유에 밥 말아 먹는 사람들 좀 있었어.
음,
어. 이 얘기는 별로일 것 같아. 우유에 밥 말아 먹는 거.
삼겹살을 사기 좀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. 왜냐면 하루 내 먹을 게 아니라면.
음. 요즘에 그런 거 잘 나오잖아. 물만 부어서 먹는 스프 종류, 뭐 죽 종류, 그런 거 좀 사가지.
음, 매일 여섯 시간, 일곱 시간 이동하는구나.
근데 영식이는 원래 잘 챙기는 사람인 것 같아.
음,
의외로 엉덩이가 가벼워, 영식이는.
음.
뭔가 자꾸 렉 걸려서 그렇지.
근데 말 타는 거 진짜 무서울 것 같은데. 그리고 여기는 완전 진짜 야생말.
음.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말보다 작은 것 같기도 하다.
음, 음.
그치? <laughs>
근데 화장실이 저런 게 있어도 저기 안에서 볼일을 보면 사실 푸세식이니까 냄새도 너무 나고 또 너무 무섭잖아.
어,
오히려 나는 허벌판에서 싸고 싶을 것 같아.
어,
그렇지 않아?
어.
저 안에 들어가면 너무 괴로울 것 같아.
왜 또 싸워? 진짜 화났나 봐, 옥순이.
예고편?
음, 이번 주까지는 약간 인트로 느낌이었나 보다. 어, 실제로 다음 주에 일이 벌어지는 모양이네.
음.
그러게 서로 목베개 양보하고 잘 왔는데.
왜 우겨 또? 응?
우겨서 옥순이가 기분이 상했나 봐.
음. 잘 봤습니다. 끝. 근데 우리 구독자님들이 지복행을 더 많이 볼까?
응, 응.
오만추를 더 많이 볼까?
오만추?
아, 아, 그거 투표 한번 올려보자.
지난주에, 어, 뭘? 아, 지복행을 많이 보는지.
어, 어떤 거를, 나는 어떤 걸 시청한다, 이렇게.
어, 그래?
그래서
왜? 오만추 보고 싶어서?
난 오만추, 우리 왜 구독자님이 그 오만추 댓글을 달아주셨잖아?
어, 어,
그래서, 어, 오만추가 뭐지? 이랬는데 알고 보니까 내가 본 적이 있는 프로그램이더라고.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지나가는 걸로 보긴 했는데 그 시즌 원이 엄청 유명했어가지고 알고 있거든.
어, 음, 음,
그래서 쇼츠 같은 걸로도 엄청 많이 뜨고 대략 나는 스토리를 알고 있을 정도로 어쨌든 나 되게 재밌게 봤었거든.
음, 음,
근데 그것도 어쨌든 연애 프로그램이니까 음, 개인적으로는 지복행보다 그게 훨씬 재밌었다.
음,
이제 그런 거지.
음,
많은 리뷰를 하면 좋긴 하지만 사실 스케줄상 우리가 세 개의 프로그램 이상 하기가 어려워.
음,
이제 내가 출장을 안 가면 그래도 하겠지만 출장이 계속 있기 때문에 좀 힘들지 않을까.
음. 음.
나의 개인적인 마음은 지복행을 살짝 버리고 <laughs> 난 오만추로 가고 싶긴 해.
<laughs>
응,
눈을 그렇게 희번덕 뜨고 할 얘기야?
응. 뭐 다 하면 좋지만 이제 시간이 다 허락하는 게 아니니까.
어, 음.